자, 그러면 다시 봐서 달에 3,400개 있다는 걸 보면 아주 일반적이에요. 행성 전체에서. 그리고 지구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 네. 지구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고. 네. 이 크레이터 두드려 맞아갖고 요거에 이제 녹음, melting이 돼서 요게 평평해지는 거예요. 요 크레이터가 몇 개 있느냐 하면 이게 3,400개예요. 이런 거 진짜 알아놔야 돼요. 자, 그러면 지구의 분화구는 몇 개 있어요? 지구의 분화구가 아니고 운석구, 따라 운석구. 자, 우리 지구의 운석구가 확인된 게 몇 개냐면 200개입니다. 200개. 자, 200개인데 그것도 굉장히 주로 3,400개인데 면적이 저리 적은데도 3,400개인데 지구에 200개가 확인됐는데 저는 그 중에 두 군데를 가봤어요. 아리조나 운석구, 우리 박자세 회원들 가봤잖아요. 저는 그쪽에 두 군데 가봤어요. 유학 시절에도 갔고 하여튼 뭐 그런 건 끝까지 찾아간다고. 그리고 공부하는 거야. 그런데 투자해야 돼요. 예. 그런데 투자해야 돼요. 유학 시절에 막 2박 3일 운전해갖고, 내가 운전한 건 아니지만 갔어. 받고, 그 다음에 박자세 회원들 갖고 학습탐사 미국 갔을 때도 운석구에 갔어요. 자, 운석구의 상식이 뭐냐면 달의 운석구인데 우리 지구의 운석구의 대표적인 게 아리조나 운석구입니다. 그걸 베링거 운석구라는데 제가 두 번 가봤는데 그 운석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운석이 떨어지면 운석에 대해서는 철저히 공부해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우리 태양이 만들어진 게 거대한 운석들이 합체됐다 보는 거예요. 이걸 뭐라 하냐면 미행성 합체설이라 그래요. 지금 이게 소개했는 이론이. 이게 1960년도가 러시아에서 나온 이론이에요. 이게 공식 명칭이 미행성, 지금 이제 많이 통용되고 있습니다. 이 이론이 좀 개량되고 있는데, 무슨 이야기냐 하면, 지구에, 운석이 떨어지면, 지구 경우에 운석이 떨어지면, 그 상식을 알아놓으세요. 운석 구덩이 이렇게 파이잖아요. 여기 운석 구덩이 직경을 보고 떨어진 운석 크기가 얼마냐 어떻게 알겠어요? 이게 베링거라는 미국 지질학자가 아리조나의 그 운석 구덩이가 언제 떨어졌나 하면 5만 년 전에 떨어졌습니다. 다 나옵니다. 5만 년 전에 떨어졌는데 직경이 1.2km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그때 뭐 이렇게 운석학이 발전이 안 됐기 때문에 하여튼 무지하게 큰 운석이 떨어졌다 생각한 거예요. 그래갖고 철하고 니켈 꺼내면 이거 뭐 엄청나게 돈이 될 거라 해갖고 이걸 샀어요. 자기가 미국 정부로부터 이 자기 재산권을 사갖고 요 가보면요, 밑에 내려가, 요 가보면 요 구덩이, 저 탄광이 있습니다. 갱도가 있어요. 요거에. 밑에 박혔는 거 했는데, 결론은 이 사람 중간에 뭐 이것 때문에 해갖고, 어쨌든 이것 때문에 죽었는가 그래요. 하여튼 막 너무 실망을 했어요. 돈 엄청 투자해갖고 했는데, 이게 다큐멘터리 보면요, 이 사람의 손자들까지 해갖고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저기 와요. 베링거라는 그 자기 손자들하고 다 와갖고 기념 촬영한 게 나오는데, 그 베링거가 지질학자인데 운석이 굉장히 크고, 이게 직경이 1.2km니까 뭐 엄청난 그 철하고 니켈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얼마 못 건졌어요. 근데 그 무렵에 논문이 한 편 발표됐는데 그 논문이 뭐냐 하면 간단한 이야기요.
거의 상식 알아뒀어요. 그러면 실제로 떨어진 운석 크기 얼마냐? 운석 크기의 20배 정도의 구덩이가 파여진다는 게 밝혀졌어요. 그럼 여 떨어진 게 50m예요, 50m. 그러니까 1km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? 상상을 불가합니다. 예, 그래서 자, 요거에 20배 해보세요. 1km 되잖아요. 무슨 말이죠? 알겠죠? 이 50m 곱하기 20배 하면, 그래서 직경에 곱하기 20배를 해주면 구덩이가 나와요. 그래서 이 구덩이의 diameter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이런 기본 굉장히 중요한 지식입니다. 운석 구덩이를 보고 운석 크기를 유추할 때 직경의 20배, 운석 직경에 운석 diameter에 운석 diameter의 20배 정도 구덩이가 파여요. 운석 직경 곱하기 20배, 20배. 예. 그리고 50, 그래서 발견된 운석이 이거 50m라는 게 추정한 논문이 나온 거예요. 그래, 이 사람 완전히 낙담해갖고, 그래갖고 막 <laughs> 자기 인생은 끝났는데, 하여튼 돈은 못 벌었는데 그 사람 이름은 남아갖고 베링거 운석구라 그래요. 베링거 운석 이름 남아있습니다. 그러니까. 자, 그러면 지구에, 이거 잘 알아놓으세요. 지구의 운석구는 운석 구덩이가 200개 확인됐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다에 떨어진 거 다 확인을 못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유추하는데, at least 지구에도 떨어진 게 1000개 이상이라고, 예, 추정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한반도에도 있을까? 거기 한반도에 운석 구덩이가 있다고 들어봤어요? 운석이 떨어진 구덩이? 큰 거. <laughs> 우리나라도 있습니다. 예. 이번 여름 휴가 때 한번 가보세요. 어디에 있느냐 하면 합천군. 합천군 무슨 면이 갑자기 있는데. 근데 그 운석 구덩이 이름이 있어요. 따라 적중했다. 적중구라고 나와요. 합천군에 무슨 면이 나오는데 내가 오늘 아침 찾아놨는데 적중구라고 나와요. 그 사진이 나오는데 인터넷 들어가면 여기에 동서 직경이 얼마냐면 8km예요. 그 면 하나가 다 들어가요. 동서 직경이 8km예요. 남북 직경이 5km예요. 자, 이런 기억해 놨어요. 그 사진을 보면 완전히 그 외곽에 산들이 이렇게 있고, 몰라요. 이렇게 산들이 쫙 있고, 이렇게 평야 비슷한 게 있는데, 이게 전형적으로 운석 그거라고 지금. 예. 근데 이쪽에 기반암을 봤더니 백악기 때 암석이 나와요. 중생대 백악기 때 충돌했다는 그 말이에요. 대략. 이게 직경 8km입니다. 엄청난 거예요. 예. 우리나라도 있습니다. 운석구. 예. 그래서 그런 데 한번 갔다 와야 돼요, 여러분들. 일단 일부러도 가야 돼요. 가갖고 그런 지형을 한번 보고, 아, 참 이게, 예, 지질학적 현상이, 예, 이렇게 우리하고 링크되어 있구나. 그걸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다시 봐서 달에 3,400개 있다는 걸 보면 아주 일반적이에요, 행성 전체에서. 그리고 지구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 예, 지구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고. 예.